네, 어느 목사님께서 저에게 드라마 한 편을 강력하게 추천해 주셨습니다. 그 드라마 제목이 경이로운 소문입니다. 오씨엔 드라마인데 얼마 전에 끝이 났고요. 목사님께서 이 드라마를 많이 좋아하셨습니다. 그래서 드라마를 보시는 동안에 우리 소문이 봐야 되는데 드라마를 이렇게 본다는 표현을 우리 소문이 우리 소문이 이렇게 하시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목사님께서 강력하게 추천하셔서 저도 중간중간 건너뛰면서 이 드라마를 보았습니다. 인기 웹툰 만화를 이제 드라마로 만든 것인데요. 한마디로 악귀 잡는 이야기가 이 드라마의 주제입니다. 어, 악한 영혼들이 있고요. 또 그들을 잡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뭐 이렇게 카운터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카운터라고 하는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 뭐 탁월한 능력들을 저마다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판 액션 히어로물인데 어, 헐리우드의 액션 히어로들은 이렇게 수트가 아주 좋은데 어, 카운터의 수트는 빨간색 추리닝복이었어요. 좀, 좀 달랐습니다. 천국과 지옥이 등장하고 권선징악의 내용을 다루고 어, 또 계속해서 악귀와 싸우면서 악귀들을 지옥으로 보내는 그런 일들을 이렇게 하는 드라마이지만 휴먼 드라마이기도 합니다. 그 안에 대조적인 그 주제들이 이렇게 계속 나오고요. 뭐 악덕 기업주가 있는가 하면 어, 재계 오십 위 안에 들면서도 돈을 제대로 쓸 줄 아는 기업인도 있고, 또 철거민들의 현장도 있고, 또 그 철거민들을 그 철거시키면서 어, 부당하게 돈을 벌려고 하는 세력들이 이렇게 비교해서 등장하기도 합니다. 어, 그 안에 뭐 메시지들이 뭐 드라마 어, 매회마다 등장을 해서 참 괜찮은 드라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카운터들의 직업은 국수집 그 식당을 운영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루에 세 시간만 운영하면서 어, 요 세 시간이 지나면 이제 그들이 하는 것은 악귀 잡으러 가는 것. 가게 문 닫고 악귀 잡으러 가자 해서 악귀들을 잡는 내용들이 이 드라마의 내용입니다. 드라마에 나오는 악귀들의 패턴, 그리고 악귀들의 성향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저는 이제 그런 쪽에 관심이 있어서 살펴보게 됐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드라마에서 보는 것과 또 이 말씀에 있는 것이 좀 많이 닮아 있다, 이런 것을 보게 됐고요. 제 개인적으로 혹시 이 드라마 작가가 크리스찬일까? 뭐 이런 상상을 하면서 작가에 대한 프로필도 이렇게 살펴봤는데 정확하게는 알, 알 수 없지만 그래도 닮은 부분들이 있어서 좀 어, 비교를 해보게 됐습니다. 악귀가 어떤 사람에게 들어가서 그 사람을 악하게 조종을 합니다. 그런데 아무에게나 들어가지는 않고요. 이 악귀와 성향이 비슷한 사람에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너 나랑 닮았어. 악귀가 이렇게 말하면서 들어가는 것이죠. 굉장히 그 세상에서 나쁜 짓을 많이 하는 사람에게 들어가서 더 많이 악한 행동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악귀들은 굉장히 더럽습니다. 지저분한 곳에 다니고 또 어두운 곳을 찾아다닙니다. 아, 자주 소리를 지릅니다. 이런 부분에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귀신 들린 사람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요즘 세상에도 악귀가 있을까요? 요즘 세상에도 귀신이 있을까요? 저건 다 드라마고 설정에 불과한 것 아닐까요? 뭐 이렇게 우리가 질문을 할 수 있을 텐데요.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그 존재를 밝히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우리의 삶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악한 세력과의 싸움터, 전쟁터 이렇게 표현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는 우리의 싸움 대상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라고 기록합니다. 세상에는 교묘하게 괴롭히는, 성도들을 괴롭히고 세상의 악을 퍼뜨리는 악한 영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귀신을 쫓아내시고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는 이러한 사역이셨던 것을 보면 그 존재가 분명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이 세상은 악한 세상이고 또한 악한 세력들의 저항이 끊임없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에는 주께서 그 모든 세력들을 무너뜨리실 것이지만은 아직은 우리가 싸워야 되는 그러한 시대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께서 그 악한 귀신들을 만나던 상황들을 보게 됩니다. 귀신들은 예수님을 보면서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사 절의 말씀이죠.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오늘 제목을 이 구절을 통해서 제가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본문 제목을 간섭하시는 예수님 이렇게 잡았습니다.
어, 오늘 귀신의 이야기는 뭐예요? 상관하지 마시죠. 이거죠. 간섭하지 마시죠. 그런데 주님께서 상관하시고 간섭하십니다. 자, 먼저 우리가 어떻게 주님께서 간섭하시는지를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우선은요, 주님의 간섭은 말씀을 통하여서 시작되었다는 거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장소가 어디냐면요, 장소는 회당이에요. 회당은 유대인들이 모이는 곳인데요. 회당은 말씀이 선포되는 장소입니다. 쉐마를 읽고 기도문을 암송하고 또 성경을 낭독한 뒤에 낭독한 성경을 해석하는 곳, 이곳이 회당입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회당에 자주 가셨어요. 거기 가셔서 말씀을 해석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역이었어요. 아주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회당 안에 들어가셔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귀신을 쫓아낸다든지 사람을 고치신다든지 뭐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준다든지 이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 가신 목적은 말씀을 읽고 말씀을 해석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자, 어, 이것이 본질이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회당의 본질, 모이는 목적. 우리의 삶도 이렇게 되어야 된다라고 주님께서 가르치십니다. 말씀이 우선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음, 예수님의 사역이 회당 안에서 성경 구석구석에 보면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안식일을 어기면서 고친 사건도 있었고요. 그런데 항상 메인은 무엇인가 하면 주는 말씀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고쳐주시더라도 말씀 전하신 뒤에 고쳐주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기억하는 것은 귀신 쫓아내신 거, 고쳐주신 거, 이것이 우리가 기억하기에 굉장히 큰 사건처럼 그렇게 여겨지는데 예수님은 말씀보다 이것들을 우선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말씀을 들은 사람들 이렇게 반응합니다. 오늘 이십이 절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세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자, 이 권세 있는 자, 어, 우리가 권위 있는 자 이렇게 되죠. 개역 성경에서 권세, 그리고 우리가 보는 성경에서 권위, 이렇게 에, 말씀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권위라고 하는 말, 권세라고 하는 말은요, 이런 뜻이에요. 에크, 아, 에쿠시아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에크라는 말이 헬라어에서 어디로부터 있죠. 우시아, 이것은 본질이라는 뜻인데요. 본질로부터라는 뜻이에요. 아, 그러면 본질로부터 흘러나오는 생명과 같은 무언가가 그 앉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권능, 그 생명적인 존재를 사람들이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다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누구와 다릅니까? 서기관들과 다르다 이렇게 아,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래 서기관은 말씀에 있어서는 누구보다 뒤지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율법과 성경을 아주 잘 아는 사람들, 율법을 해석하고 또 율법에 따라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율법을 보존하고 하는 주된 역할을 한 사람들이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서기관들을 율법 수호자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사람들은 서기관들을 존경했고요. 또 어, 율법사, 뭐 교법사 혹은 랍비 이렇게도 불리는 그룹이었습니다. 주로 서기관들은 바리새인 그룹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서기관들을 그렇게 좋게 평가하지 않으시죠? 서기관들 조심해 이렇게 말씀 많이 하셨습니다. 저 사람들은 자꾸 회당의 윗자리만을 앉으려고 해. 예, 회당에서 말씀을 해석하고 가르치는 사람의 위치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더 즐겼던 것 같습니다. 서기관들의 어, 그런 권위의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권위가 있으셨고 서기관들은 권위의식만 있었던 그룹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저들이 가르치는 대로 살지만 저들의 행위는 본받지 마라 이렇게도 교훈하셨습니다. 그들의 위선, 그들의 완고한 마음을 자주 책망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자리는 서기관들이 존경을 받아야 될 자리인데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서기관들과 같지 않다, 권위 있다 이렇게 인정을 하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자리였습니다. 자, 이 말씀이 전해졌고 말씀이 일하기 시작했죠. 이 전해진 말씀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가슴을 후벼 파게 됐어요. 깨우치게 됐어요. 와 하고 감탄을 하면서 그 말씀이 서기관들이 전할 때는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고 졸립기만 했는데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선포하시니까 가슴을 치는 거예요. 내 말씀으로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능력을 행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에는 능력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능력이 임한다는 것은 그 말씀이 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말씀이 먼저였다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말씀이 선포된 뒤에 귀신들이 소리 지르는 것입니다. 이 상황을 한번 여러분 그려보십시오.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회당 안에 있습니다. 사람들 다 잘 듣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다 감동을 하면서 그 앉은 자리에 있던 어떤 사람은 소리 지르는 것이죠. 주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길래 귀신 들린 사람이 소리를 지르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이 어떤 말씀이 귀신 들린 사람으로 하여금 견딜 수 없게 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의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귀신들이 떨고 무너지고 견딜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악한 세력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 자리에 머물 수조차 없다는 것이죠. 말씀이 이만큼 힘이 있습니다. 이만큼 강력합니다. 말씀은 귀신들을 견딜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기서만 말씀으로 악한 세력을 무너뜨린 것이 아닙니다. 사역을 시작하면서 시험을 받으실 때 예수님께서는 그 시험 시험마다 말씀으로 물러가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과 말씀은 이런 관계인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상관이 있는 것입니다. 무슨 상관입니까? 라고 귀신이 선포했는데 예수님께서는 내가 선포한 말씀이 여기 있는 사람들과 상관이 있고 내가 선포한, 선포한 말씀이 너와도 상관이 있다. 이 말씀을 여기서 하시는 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 삶의 위기가 왔을 때에, 아프고 어려울 때에, 어떻게 문제를 풀어가야 될지 모를 때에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해야죠. 이런 간증을 제가 가까이에서 들었습니다. 정말 필리핀 와서 너무 힘들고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말씀 쓰기를 시작했습니다. 꾸준히 성경 말씀 전체를 기록을 하는 것이죠. 말씀 기록함으로 그 위기를 내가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기록하는 말씀뿐만 아니에요. 듣는 말씀, 읽는 말씀, 삶으로 살아내는 말씀, 말씀을 가까이 할 때에 우리는 그 어떤 어려움이라도 능히 이겨낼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아, 주님께서 간섭하시는데 첫 번째, 말씀으로 간섭하셨다. 잘 에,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주님의 간섭은 어, 사람의 생명을 위해서다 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 소리쳤습니다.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근데 이 말씀이요, 마가복음 오 장에도 똑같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 들려집니다. 마가복음 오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요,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괴롭히지 말라고 애원합니다. 아, 예수님은 귀신을 이렇게 가장 극하게 공포스러울 정도로 에, 상관을 하십니다. 간섭을 하십니다. 마귀가 주장하는 것은 이거예요. 여기서 귀신이 주장하는 것은 누구 몸에 들어가 있잖아요. 상관 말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은 내 거라는 거예요. 내 거니까 건드리지 말라고. 내 영역이니까 건드리지 말라고. 마치 이런 것과 비슷해요. 어느 어두운 골목길 지나가는데 선량한 사람이 어, 그 깡패들에게, 건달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어요. 학생들 같으면 일진 그룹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어요. 근데 꼭 그런 때는 누가 간섭합니까? 힘이 세고 정의감이 있고 혹은 그 약한 친구에 대해서 마음을 따뜻하게 가지고 있는 어떤 사람이 가서 간섭하잖아요. 상관하지 말고 가세요. 왜요? 이 사람은 나의 소유고 내가 마음대로 해도 되고 내가 마음대로 돈을 뺏어도 되는, 이용해도 되는 그러한 이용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간섭하는 사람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지금 위험해도 내가 힘들어도 이 사람은 따뜻하게 내가 보호해주고 싶고 간섭해주고 싶은 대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의미가 어떠냐에 따라서 희생의 정도가 틀린 것입니다. 마귀는 무슨 상관입니까? 간섭하지 마, 마십시오. 이렇게 말하는데 주님은 간섭하세요.
너의 소유가 아니라 나의 소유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그 사람 몸에 들어가 있지만 그 사람은 하나님 사랑하시는 자녀고 그렇게 소중한 존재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을 그 자체, 사람을 악한 존재로 보지 않으셨어요. 그 안에 있는 귀신이 악한 존재인 것이지 주님께서는 그 사람을 소중하게 보셨습니다. 인격적인 관계로 그 사람을 대우하는 것이죠. 그 사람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을 대할 때에 주님께서는 인격적인 소중한 관계로 대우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에 보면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린 여인이 나옵니다. 그때도요, 회당에서 가르치신 뒤에 생긴 일이에요. 사람들은 꼬투리를 잡습니다. 트집을 잡아요. 왜 하필이면 안식일에 고쳤느냐고. 지금 중요한 것은 십팔 년 동안이나 이 여인이 귀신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이제 놓여져서 자유의 몸이 되고 깨끗한 사람이 됐다는 것, 이게 핵심인데 거기에 있는 서기관을 비롯한 사람들은 왜 하필 안식일에 고쳤냐, 여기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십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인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여인을 아브라함의 딸. 아, 선민의식 가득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아브라함의 딸이라고 하는 표현은요, 이게 엄청난 칭찬입니다. 최고의 존재라는 이런 표현이에요. 이 여인이 지금 무엇인가 붙잡혀 있어서 불쌍한 존재이지만 이 여인은 그 속에 아브라함의 딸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라고 하는 것이지요. 지금 힘이 없지만 어딘가에 자기도 모르게 악한 존재에 의하여서 붙잡힌 바 되어서 끌려다니고 있지만 이 여인은 그 속에 아브라함 딸이 있다. 이렇게 귀하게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명령하십니다. 오늘 마가복음 일 장 이십오 절에 있는 똑같은 말씀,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꾸짖어 이르시되, 어떻게 꾸짖어요?
그냥 살살 나와라 이 표현이 아닌 거죠. 내가 좋은 말 할 때 나와 이렇게 표현하지도 않은 것이죠. 얼마나 큰 소리로 말씀을 하셨을까? 조용히 해. 우리는 더 잔인한 표현을 알고 있습니다. 조용히 해. 한마디도 하지 마. 말하지 마. 그리고 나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을 향하여서는 비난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사람의 안에 있는 악한 영을 향하여서 명령을 하셨습니다. 우리도 이런 시각을 가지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대할 때에 아브라함의 딸, 그 사람이 가진 것으로 그 사람을 평가하지 않고 그 사람의 외모로, 그 사람의 꾸민 것으로, 그 사람이 겉으로 드러난 것으로 그 사람을 판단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알게 모르게 가까운 사람들끼리 사람을 평가하면서 쉽게 툭툭 그런 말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평가할 때가 있습니다. 오직 우리가 말해야 되는 것은 주님께서 그를 어떻게 보시는가입니다. 주님께서 그 사람을 어떻게 보시지? 또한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사람들이 나 가난하다고, 사람들이 나 배움이 부족하다고, 사람들이 나 지금 힘들게 되었다고 이렇게 이렇게 본다. 사람들이 보는 그런 시각 말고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똑같이 아브라함의 딸, 아브라함의 아들로 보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녀로 보십니다. 더 소중한 것은요, 가능성의 존재로 보는 것이죠. 다 틀렸어. 우리는 사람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가능성이 없어, 저 사람은. 사람은 변하지 않아. 너무 쉽게 단정적으로 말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를 가능성의 존재로 보십니다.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를 그렇게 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자녀를 볼 때에도 이웃을 볼 때에도 똑같이 이런 시각으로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가능성의 존재입니다. 성경 곳곳에서 주님께서 이런 어, 행위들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삼십팔 년 된, 삼십팔 년 동안 누워있던 환자를 고쳐주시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혼자서 우물에 들어가서 혼자서 치료받으러 갈 수 없는 불가능한 존재. 나도 아무도 내 주변에 없고 나도 불가능한 존재. 불가능을 얘기했지만은 주님께서는 네가 뭘 하기를 원하는지, 어떻게 되길 원하는지 그의 가능성에 대한 질문만을 하셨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나환자를 통하여서도 주님께서는 이것을 보신 것이죠. 가능성을 보시고 그 소중한 존재를 보셨습니다.
아, 어느 거라사 지방에 귀신을 쫓아내실 때에도 수천 마리의 돼지떼에 들어가시게 했습니다. 사람들은 경제적 가치를 먼저 따졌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만한 가치가 있습니까? 이렇게 손해보게 하실 수 있습니까? 근데 주님은 수천 마리의 돼지보다 한 영혼이 더 소중하다. 이 가치를 이렇게 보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치를 낮게 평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것을 평가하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또 주님께서 내 형제와 이웃을 어떻게 보시는가, 이것을 항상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예, 이제 이십육 절에 결론적인 부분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최후의 저항을 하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그 사람에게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 성경에는 기록되어져 있지 않지만 이후에 이 사람이 어떻게 어, 그 자신의 가능성을 실현했는지, 가는 곳마다 얼마나 예수님 자랑을 하고 복음을 전했는지는 우리는 충분히 상상을 할 수 있습니다. 마귀는 우리를 멸하는, 멸하기 위한 존재이고 주님은 마귀를 멸하러 오셨습니다. 마귀를 멸하러 오셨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성경에서 마귀의 역할이 물과 불로 넘어지게 만들고 눈과 귀가 멀어서 어눌하게 만들고 사납게 만들고, 또한 이 마귀라는 말은 뭐 디아블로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고 사람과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자, 마귀라는 눈에 보이는 존재를 생각을 하지 않고 오늘 우리가 마귀의 행위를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악한 행위, 어두움의 행위, 사람을 갈라놓는 행위, 무너지는 행위, 멸망시키는 행위, 이게 다 마귀가 좋아하는 행위입니다. 자, 그러면 주님께서 이렇게 오셔서 우리를 소중하게 보시고 우리를 간섭해 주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방향으로 나아가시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방향은 어디예요? 예수님의 방향이고, 또 다르게 얘기하면 마귀가 싫어하는 그런 행위로 나아가는 방향입니다. 그것은 다 말씀 안에 있는 그러한 행위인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왜 쫓아냈습니까? 네가 있을 곳이 거기가 아니야. 그 사람의 주인은 너가 돼서는 안 되라고 하는 거거든요. 왜요? 쫓아낸 뒤에 그 다음에 누가 들어가요? 성령께서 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안으로 들어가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의 주인은 하나님이다. 이 사람의 주인은 성령이다. 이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귀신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상관하시는 것입니다. 어, 이제 우리의 존재, 어, 주님께서 우리를 멀리 두지 않으시고 아주 가까이 우리를 두십니다. 악한 세력이 우리를 건드리지 못하게 하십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이렇게 보호하십니다. 만지지도 못하게. 마귀가 아마 이렇게 예수님께 말씀드릴지 모르겠어요. 살짝 건드리면 안 될까? 주님은 성도를 향하여서 만지지도 못하게, 가까이 하지도 못하게 보호하십니다. 우리는 보호받는 존재고 주님께서 상관하시는 존재고 주님께서 간섭하시는 존재입니다. 그리하여서 악한 세력이 우리를 건드리지 못하게 합니다. 이 땅에서 승리하는 존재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이기시기를 바라고요. 언제나 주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존귀히 여기시는 것을 늘 확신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